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입니다. 삼십구 절까지 합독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오늘은 이시대를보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주 전능하신 조물주에 의해서 일괄되게 통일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종합계획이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게 성경의 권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을 수가 있고 절대 기준이 피조물인 인간에게 되는 유일한 권위를 갖고 있습니다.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창조주의 계획을 성경을 통해서 다 폭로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런 권위를 가진 이 책이 이 우주 안에, 지구 안에 없습니다. 성경 외에는. 두 번째는 성경의 권위 중 또 하나를 우리가 이 시간 생각해 볼 건 관련성입니다. 구약의 그 놀라운 비밀들과 약속들과 그리고 가르침이 신약에 와서 증명시키는, 한 분에 의해서 계획하고 한 분에 의해서 성취되고 한 분의 뜻이 일괄되게 나타나고 구약의 약속은 신약에 확실하게 성취를 통해서 증명시키는, 과거의 사건이 실제로 신약에 와서 그게 사실이었음을 증명시키는 이런 관련성이 성경의 권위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에 일어났던 지구촌에 여덟 명 남기고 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멸망당한 이 사건이 신약에 와서 천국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 직접 이 사건의 실제성, 역사적인 팩트라는 사실을 증명을 시킨 사건입니다. 그러시면서 창세기 육 장에서 일어났던, 지구촌에 일어났던 이 어마어마한 이 심판과 멸망의 사건이 예수님 재림 직전에 반드시 노아 때 현상이 다시 이 지구촌에 재현된다는 거예요. 역사적인 재현에 심각한 경고를 주님이 하셨습니다. 오늘은 이시대를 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봤는데, 말세에 사는 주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기본적인 세 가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영분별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이 없이는 반드시 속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한테요? 사탄에게, 귀신에게, 사단의 사람들에게.
속습니다. 천지창조 이후에 하와와 아담을 에덴의 침투에 들어와서 뱀을 둘러쓰고 뱀 속에 들어와서 아담과 하와를 속이고 죄를 집어넣은 장본인이 사탄입니다. 사탄은 반드시 변장을 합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 속에 들어가든지 해서 자기 정체를 숨깁니다. 사람들은 절대로 감지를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탄은 인류를 속이는 본질을 갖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서 사탄은 온 천하를 꾀는 자라 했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을 꿰는다는 것은 속이는 자란 뜻입니다. 사탄의 본질은 속이는 것입니다. 사탄의 본질은 거짓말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그래서 자기의 목적을 인간에게 관철시키는데 쓰는 이 무기가 거짓말과 속임입니다. 사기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인 우리 조상이 넘어갔듯이 영적인 분별력을 성령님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알지 못할 때 이건 백 퍼센트 속임 당하게 돼 있어요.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을 사람은 유일하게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의 영적인 분별력과 통찰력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지 않으면 이건 백 퍼센트 넘어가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 때는 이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라고 하는 마태 이십사 장, 누가 이십일, 마가 십삼 장에 주님은 예수님 재림 직전에 사탄이 보내는 이 변장한 속임수에 능한, 누구도 어느 누구도 속지 않을 사람이 없을 만큼 변장술에 능한 사탄의 사람들을 마귀가 보낸다는 거예요. 지구촌에. 그것도 기독교 안에 침투시킨다는 거예요. 여기서 영분별의 심각성과 중요성을 주님은 강조하셨습니다. 과거의 역사적인 이 심판과 멸망의 그 사건이 반드시 한 번 더 재림 직전, 예수님의 세컨 커밍 직전에 지구촌에 덮쳐온다는 이 무서운 경고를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예수쟁이가 알아야 할 두 번째는 시대를 분별하는 시대 분별입니다. 이 시대를 보는 눈이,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지금 어디쯤 가고 있으며 성경의 예언에, 구약과 신약의 예언에, 예수님의 예언에 어디쯤 성취돼 가고 있는가? 그러면 얼마만큼 성취됐고 얼마만큼 성취될 것이 남았는가를 명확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시대의 경고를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사람 분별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사람이 하나님께 속했는지 마귀에게 속했는지를 명확하게 분별할 영적인 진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분별, 시대분별, 사람 분별이 자기 영혼을 보존하고 남의 영혼을 챙길 수 있는 아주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이 분별법이다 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지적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심각하게 드려야 할 문제는 큰 역사적인 사건 두 사건을 우리 주님이 인정했습니다. 그 사건을 사실로 증명시켰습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때 반드시 이 사건이, 이 현상이, 이 문화가, 이런 사람들이 지구촌을 덮을 것이다 하는 것을 warning, warning, warning 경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노아 때와 같이 그랬습니다. 인자의 임함도 재림도 그러리라, 같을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노아의 심판의 실제를 거론하시고 인정했고 증명시켰다면 이건 지구촌에 일어났던 것은 이거는 두말할 변명의 여지가 따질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 신약에서 노아의 이 심판을 반복적으로 증명하고 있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노아 때 일어났던 이 엄청난 사건은 반드시 재림 때 이런 사람들, 노아의 사람들이 이 지구촌을 활개칠 것이고 장악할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이 또 한 번 지구촌에 덮친다는 이 무서운 경고를 예수님이 하셨고 그것이 신약에서 반복적으로 지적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보는 눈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노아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첫째로 마태 이십사 장 삼십팔 절 보겠어요. 시작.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삼십구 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기까지 뭐 했어요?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홍수가 나서 지구촌이 물바다가 돼서 다 멸망당하는 그 순간까지 사람들은 시대를 분별하는 눈이 없었다. 깨닫지 못했다. 영적으로 무지했다. 인간의 상식 밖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는 전혀 감지를 못했다. 결국은 그들은 멸망당하고야 말았다. 죽어가면서 사실을 그들은 인정했고 자기들이 알고 있는 상식과 경험을 붙들고 그들은 죽어가면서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우리가 아는 게 다가 아니었는데, 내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었는데 하면서 그들은 물심판으로 죽어갔을 것입니다. 깨닫지 못했다는 점, 이거는 마지막 때도 다시 이 지구촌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전혀 의식도 전혀 느끼는 것도 없는 자기 상식과 자기 경험과 얄팍한 혼의 지식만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엄청난 약속에 대해서 그들은 거부할 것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노아의 때와 예수님의 재림 때는 거의 흡사한 사건이, 거의 흡사한 인간들이, 거의 흡사한 문화, 거의 흡사한 분위기가 반드시 지구촌에 재현될 것이다. 누가복음 십칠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육 절 보겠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이십칠 절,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저희를 다 멸하였으며 그랬어요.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그러니까 노아의 때, 예수님 재림 때, 이건 공통분모가 있는 거예요. 어떤 분이 노아의 때, 그때 당시에 지구촌의 사람 계산해 보니까 한 오십억 정도가 됐다 그러죠. 이들이 물심판으로 멸망당했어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서 보면 천지창조 때 하나님께서 지구촌에 있는 엄청난 바다와 강과 호수와 그리고 지하수, 이 어마어마한 물이 우주 공간에 수증기로 떠 있다는 것을 인간들이 알 수가 없었어요. 알 리도 없죠. 하나님께서 천지창조 때 물을 만들으셨는데 그것에 정확하게 반절을 딱 갈라서 반절은 지구의 오대양의 바다와 그리고 강과 호수와 그리고 지하수로 반절은 지구 안에 물을 만들어 놓고요. 나머지 오대양과 호수와 강과 그리고 지하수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물의 양과 똑같은 양이 우주 공간에 수증기로 띄워놨어요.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윗물과 아랫물로 갈라놨어요. 그러니까 지구촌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바닷물, 강, 호수의 물, 지하수의 물을 다 합친 양의 물이 우주 공간에 수증기로 떠 있다는 것을 인간들이 알 리가 없지요. 그래서 노아 홍수 때 하나님이 이 지구 안에 있는 엄청난 물의 양과 똑같은 양의 물이 우주 공간에 떠 있을 때 이걸 에이치 투 오, 물을 만들어서 지구 안에 쏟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지구촌이 완전히 물바다가 되고, 그리고 기온을 딱 떨어뜨리면서 남극과 북극에 이 엄청난 물을 얼음으로 만들어 놓고 나머지는 수증기로 띄워놓은 거예요. 다시 이거를 인간이 상식으로 알겠어요? 경험으로 알겠어요? 창조주께서 노아에게 이 지구가 물바다가 된다고 하셨을 때 노아 사람들의 상식은 창조주에 대한 경고에 대해서 그들은 깨닫지도 못했고, 그리고 그들은 경고를 무시했어요. 그러나 한 사람 노아는 창조주를 알았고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 거룩하심을, 그 도덕적 성품을 알았고, 그래서 창조주께서 명령한 것과 약속한 것은 이건 전능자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절대 순종을 한 거예요. 주님께서는 노아 때를 재림 때와 정확하게 연결시켰어요. 이게 바로 성경의 통일성과 관련성의 이 권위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건 놀라운 일이죠. 두 번째로 누가 십칠 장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이십팔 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저희를 멸하였느니라. 삼십 절 인자의 나타나는 날에도 그러하리라. 이십팔 절에 롯의 때와 같다. 왜? 언제? 재림 때가 같다 얘기야. 삼십 절에 예수님의 재림 때에도 노아 때처럼 소돔 때처럼 그날에도 재림 때에도 같은 현상, 같은 문화, 같은 사상, 같은 철학, 같은 인간들, 이 노아 때 사람들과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이 네 도시의 이 사람들의 그 영혼 상태와 똑같은 상태로 지구촌에 있는 인구들이 칠십억이 넘는 인구들이 돌아간다는 거야. 그건 무서운 거 아니에요? 이 시대를 보라는 제목으로 지금 말씀을 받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의식이 있어야 돼요. 무엇입니까? 그 시대를 따라가면 죽는다 얘기야. 그 시대를 따라가면 멸망합니다. 음. 우리는 넓은 길에서 빠져나와 좁은 길, 생명길, 협착한 길, 많은 사람이 가지 않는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에요. 넓은 길, 이 세상 사람들이 가는 길에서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두 엄청난 사건을 반복 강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왜? 역사는 반드시 한 번 더 오니까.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반드시 와야 되는 이 사건 앞에 세상 사람들은 귀가 멀었고 눈이 멀었고 시대분별, 영분별이 그들은 안 됩니다. 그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적같이 올 것입니다. 그들은 멸망당하면서 죽어갈 때 그때서야 노아 때 사람처럼 소돔 때 사람처럼 느낄 겁니다. 노아 때는 물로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소돔 때는 불로 멸망시켰습니다. 근데 이 두 사건이 한꺼번에 온다는 거예요. 노아에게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 앞에 다가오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우리가 아버지가 어떤 일을 하실는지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셨는지에 대해서 모르면 이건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같은 현상, 같은 문화, 같은 사상이 지구촌을 덮쳐올 건데 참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시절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노아 때처럼 불신앙이, 불순종이, 죄악이 영혼들을 사로잡아버려요. 분위기가 잡아버려요. 분위기에 약한 예수쟁이면 안 됩니다. 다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가야만 하는 이런 영혼 상태는 이건 좋은 영혼 상태가 아닙니다. 진짜 예수쟁이의 영혼 상태는 다 그렇게 가도 노아와 여덟 식구 보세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을 보겠어요. 우리는 영분별 그리고 시대분별, 사람분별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워낙 속아 넘어가기 쉽게 이거는 막 거의 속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전술을 가지고 기독교 안에 침투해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무섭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보세요. 잘 배우면 여러분 속지 않습니다. 구 절 시작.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이 큰 붉은 용은 이건 사탄 마귀를 상징합니다. 악령의 우두머리를 상징하는 거예요. 근데 이놈은 어떤 본질과 전술을 갖고 있느냐? 온 세상을 꾀는 자입니다. 이건 속인다는 거예요. 꿰는다는 건. 온 지구촌의 사람들을 아담 하와부터 속여먹은 놈입니다. 속을 수밖에 없어요. 누가 속지 않을 수 있느냐? 예수님의 가르침과 약속, 성령을 통해서 영적인 통찰력과 분별력을 받지 않으면 이건 백 퍼센트 당하게 돼 있어요. 이건 당할 수밖에 없어요. 마귀가 보통 악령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는 변장에 능한 자라고 그랬습니다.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는 사탄이고 사탄의 사람인데 예수님이 보낸 일꾼으로 변장술에 능한 자들이기 때문에 영분별, 시대분별, 사람분별 안 하면 당합니다. 이건 백 퍼센트 당하게 돼요. 당한다는 건 뭐지요? 사탄에게 잡힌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영원한 운명은 끝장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아의 심판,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이라는 이 네 도시의 불의 심판은 성경에서 두 가지로 요약을 해줬어요. 하나는 역사의 거울이다 그랬습니다. 역사의 거울이다. 하하. 또 하나는 역사의 example이다, 본보기다 그랬어요.
어떤 역사의 거울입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의 거울이다. 우리가 거울을 보면 내 모습 그대로 보이잖아요. 성경을 통해서 노아 때와 소돔 때를 딱 비춰보면, 이 시대를 비춰보면 거의 흡사해 가는 이 놀라운 현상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쩌면 인간들의 영혼 상태가 저 정도냐 이게야. 어? 지금은 매스미디어가 발달돼 있고 테크놀로지가 발달돼 있어서 지, 지구촌 끝에서 일어나는 죄악이 바로 반대편 지구촌 끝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혼 속에 바로 다이렉트로 이 죄악이 들어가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겉으로는 그럴싸한 예수쟁이 같이 보이는데 속은 아주 불결하고 dirty하고 썩어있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 이거야. 베드로 후서 이 장을 보겠어요. 이 사건은 이건 한 번으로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 반드시 한 번 더 오고 한 번 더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이 오고 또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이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봐야 돼요. 베드로 후서 이 장을 보겠어요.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이 장 오 절 보세요. 시작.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여기서 보면 옛 세상을 하나님은 용서하지 않았어요.
노아 때 인간들은 창조주가 보실 때 인간을 만드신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실 만큼의 영혼이 썩었어요. 영혼들이 죄로 썩어 있었어요. 더 이상 창조주가 볼 수 없는 영혼들이었어요. 노아 때의 영혼들이. 근데 예수님 재림 직전에 가면 이런 영혼들이 지구촌을 덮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 그런 사람 속에서 그렇게 그런 사람들의 머리에서 나온 과학, 그들의 문화, 그들이 만들어내는 사상과 철학과 그들이 만들어내는 교육, 이거는 그냥 그냥 공기 나쁜 곳에 들어가면 누구나 마셔야 되고 우리도 어쩔 수 없이 마셔야 되는 것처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영혼이 얼마나 불결하고 더러워지는지 아세요? 여러분 아마 양심적으로, 양심이 지금 말할 거예요. 심지어 교회 안에 앉아있는 영혼들도 얼마나 진짜 주님이 볼 때요, 가관도 아니야. 그러면 재림 직전에 예수님께서 이런 때가 오면 하나님의 심판은 이건 불보듯 뻔한 거예요. 여기서 살아남을 사람이 누구입니까? 오늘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이 시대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사건을 나옵니다. 육 절 시작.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죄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치 아니한 자들에게 뭘 삼아요? 예, 본을 삼았다.
이건 example입니다. 멸망당하는 자들의 example이에요. 소돔과 고모라 사람처럼 살면 이건 반드시 하나님이 버리고 이건 예수님이 버리게 돼 있어요. 이건 지옥 가게 돼 있어요. 어. 노아 때 사람처럼 똑같으면 그건 당신 예수쟁이 아니야. 이건 거듭난 사람 아니야.
그 다음에 팔 절 보겠어요.
이 의인이 저희 중에 거하여 날마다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의로운 심령을 상하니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 건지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며, 지키시며 십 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특별히 형벌하실 줄을 아시느니라. 말세의 이 죄 중에 하나가 이 음란, 간음, 호색하는 죄입니다. 이 죄는 이 소돔 사람들의 영혼 상태고 노아 때 사람들의 영혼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죄는 반드시 지구촌에 지구를 덮칠 겁니다. 애나 노인이나 할 것 없어. 젊은 사람 말할 것도 없고, 이거 노인도 이게 뭐 심각한 거예요, 마지막 때는. 그래서 노아 때 멸망, 소돔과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때 멸망은, 이 두 사건은 우리에게 심각한 경고를 주는 거예요. 하나는 거울이다. 그렇게 살면 그렇게 멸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 반드시 너를 버린다. 예수님이 너를 버린다. 네 영혼은 영원히 영원히 불행해질 거다. 두 번째는 거울이니까 어, 그렇게 살면 그렇게 당하는 거야, 이건. 어. 또 하나는 역사의 멸망의 example이다. 이건 본보기다, 이게. 노아 때 사람들 봐라. 이거 너희들이 그렇게 또 그런 현상이 올 때 그렇게 너도 살아? 그럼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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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멸망에 너는 벗어날 방법이 없다, 이게야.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처럼 네가 살 거야? 너도 반드시 너도 멸망한다, 이게야. 사탄은 이렇게 온 세상 사람들을 속여서 지옥길로, 멸망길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주님의 경고를 우리가 볼 때 소돔과 고모라성, 그 다음에 노아 때의 첫 번째 공통점이 뭡니까? 확실한 공통점이 예고된 종말이라는 점입니다. 이미 예고됐어요. 노아 때 봐라, 소돔 때 봐라, 예수님 재림 때 봐라, 반드시 이거는 온다. 이건 예고돼 있다 이게야. 반드시 온다. 카이로스 타임이라 이게. 카이로스. 이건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경이 그렇다 그러면 이건 반드시 오는 거야. 이때 여러분의 영혼 상태는 어떻게 할 거냐 이게야. 과거의 현상은 재림 때 현상과 공통점을 갖고 있고, 과거의 심판과 멸망은 반드시 재림 전의 심판과 멸망으로 현실로 다가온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두 번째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소돔 때도 노아 때도 경고가 무시를 당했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 경고가 무엇입니까? 공통분모가 죄악으로 영적으로 저들은 완전히 썩었었다, 어두워졌었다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경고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저들은 그 시대에 어떤 일이 자기 앞에 다가올 것인가에 대해서 전혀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경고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육적, 즉 본능적 삶에만 탐닉하고 살다가 멸망당했습니다. 영적인 거, 영혼의 가치, 보이지 않는 세계, 내세의 가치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 이겁니다. 예수 믿는 가치는 이거는 뭐 거의 마지막 때 가면 이제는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여섯 번째 공통된 공통분모가 무엇입니까? 노아 때 사람이나 소돔 때 사람은 현실주의, 물질주의, 인본주의, 불신앙의 풍습으로 그들은 쩔어버렸습니다. 너도 나도 다 앞을 보나 뒤를 보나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에 푹 빠져 있으면 이건 너는 영적 간음자다 이기야. 일곱 번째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창조주의 탄식한 인간들로 지구촌은 버글버글 할 것이다. 여덟 번째 공통분모가 무엇입니까? 소돔 때와 노아 때 역사의 거울이요 본보기가 될 만큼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 보십시오. 이제 꽉 찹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성경이 경고하기를 탈락자가 많을 것이다. 교회 다니면서 천국 가겠다는 사람들이 탈락할 사람, 배도자가 엄청나게 나올 것이다. 이게 베드로후서 이 장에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 무엇입니까? 공통분모가 마지막 때 재림 직전에는 구원받을 숫자가 극히 줄어들 것이다. 노아 때 여덟 명, 소돔 때 세 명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십팔 장 팔 절에 인자가 올 때, 즉 재림 때에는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 볼 사람이 거의 없어요. 기독교 안에도 이젠 설교도 성경 공부도 신앙생활도 거의 세상 사람과 흡사하지 진짜 구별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극소수로 남고 나머지는 다 배도자요, 탈락자요, 세상 사람들과 같이 섞일 것이다 그 말이에요. 기회 지나가기 전에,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여러분 영혼 챙기고 가족의 영혼 챙기고 이웃의 영혼 챙기고 마지막 주님의 유언과 지상명령에 여러분의 인생을 걸 수 있는 그런 인생으로, 진짜 예수쟁이로 여러분이 자꾸 변화 성장해야 됩니다. 노아 때는 여덟 명밖에 없고 다 멸망당하는 그 시대에도, 그 불신앙 불순종의 시대, 그 썩은 영혼들만이 지구촌을 덮을 때에도 방주를 백 년이 넘도록 만드는데, 물론 가면서 지치고 힘들고 때로는 어, 불협화음도 있을 수 있지만 끝까지 가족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방주를 만들어서 여덟 명이 살아남는, 그래서 인류의 생명을 보존해 나가는 노아의 가정이 있는 반면에 롯의 가정은 달라요. 이 가정은 분열됐고 롯의 아내도 잊어버렸고 두 사위도 잊어버렸고 두 딸들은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의 그 이 사상이 쩔어가지고 이 불결이, 이 죄악이 쩔어가지고 이 불결한 두 딸로 남는 비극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한 분 외에는 여러분의 영원한 운명을 천국으로, 영생으로 보장해 줄 자가 없다는 걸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이 한 분 때문에 여러분의 영원한 운명이 바뀌고 보장을 받는다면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에 영원한 운명에, 여러분은 이 짧은 인생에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야 되고 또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게 당연한 일이 아닙니까?